정원에서 낙엽 청소할 때마다 장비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셨던 분들, 특히 바람이 불어도 떨어지는 낙엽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매번 청소기가 필요한 것 같지만 번거롭게 꺼내기에는 너무 불편합니다. 또 손으로 날리자니 체력 소모도 크고 제대로 청소가 잘 되지 않아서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러한 일상적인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을 때 어떤 제품이 필요할까요? 디월트 유선 송풍기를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설계를 자랑하며 강력한 바람으로 낙엽이나 먼지를 쉽게 제거할 수 있게 돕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 후 보관도 용이하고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어 지속적인 힘을 제공합니다. 특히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상황에 맞게 최적의 힘으로 청소할 수 있어서 더욱 효과적입니다. 이제는 밖에 나가거나 실내에서 발생하는 먼지를 손쉽게 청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디월트 송풍기의 효율성에 대해 높은 평점을 주고 있으며 재구매율도 높아 만족도가 큽니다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 덕분에 청소 시간이 단축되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. 이렇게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가 제품에 대한 신뢰를 더해줍니다. 결국 불편함을 겪고 계신다면 이 송풍기로 시원하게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? 생활 속 작은 변화가 큰 편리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